감사합니다. 대출학교 남상수입니다. 어, 오늘은 이십 년 십일월 삼십일부터 시행되는 신용대출 디에스알 규제에 대해서 설명 좀 드릴게요. 예전에는 담보대출에 대한 규제가 있었다면 이제는 이십 년 십일월 삼십일부터는 신용대출에 대한 규제가 있는데요. 이 신용대출 규제가 다 들어온, 다 들어오는 건 아니고요. 일억 원 초과건에 대해서만 규제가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먼저, 어, 디에스알 사십으로 적용이 되는데 디에스알 일억 원 초과건에 대해서는요. 디에스알 사, 먼저 디에스알이 뭐냐? 디에스알은 총부채 상환 비율을 연간소득으로 나눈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어, 총부채 상환 원리금이요. 어, 예를 들면 연봉이 일억이면 디에스알 사십이다. 그러면 연간 원리금 사용액이 어, 사천만 원 이내여야지 디에스알이 통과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센 거죠, 굉장히. 그전에는 칠십이었다 그러면 지금 사십이니까 굉장히 높은 수치로 변형이 된 거예요. 그리고 일억 원, 어, 이십 년 십일월 삼십일일 이전에 대출 신청한 건 상관이 없지만 이십 년 십일월 삼십일부터 신청한 거는 일억 원이 초과됐다. 그러면 이 디에스알 사십이 무조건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어, 기존에는 신청 금액이 예를 들어서 팔천만 원인데 시-, 대출 시-, 사용 금액이 팔천만 원인데 십일월 삼십일일 이후로 예를 들어서 뭐 이천만 원 초과건에 대해서 대출을 신청하게 되면 합계액이 일억 원이 넘어가게 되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디에스알 사십이 여전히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일억 원 이하로 떨어뜨리시던가 혹은 차주별, 이게 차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부부가 일억 원 이하로 다 받으셔도 돼요. 네, 일억 원 그러면 적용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디에스알 사십이 적용되는 게 기존에 대출 신청했는데 연장하는 거, 이거는 적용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에 대출 신청하신 분들은 안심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러면 나는 이번에 대출을, 어, 쓰고 있는 게 마이너스 통장 대출을 쓰고 있는데, 어, 십일월 삼십일일 이후로 추가 대출 신청할 건데 이 대출 마이너스 통장 금액을 어떻게 산정을 하냐? 마이너스 통장 금액을 대출액을 볼 때는, 어, 설정 금액 있죠. 그러니까 실제 쓴 금액 말고 최고까지 쓸 수 있는 설정 금액, 그 금액을 대출액을 다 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대출 총액과 추가 신청하는 금액이 일억 원이 넘는다. 그러면 역시 디에스알 사십 퍼센트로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그 이십 년 십일월 삼십일, 십일월 삼십일 이후로 대출을 신-, 일억 원 초과권 대출을 쓰게 된 경우에, 어, 만약에 주택을 규제 지역 내에 주택을 매수하게 되면 일 년 이내에 규제 지역 내 주택을 매수하게 되면 이 주 내에, 어, 신용대출을 회수하는 조치가 이제 약정서를 쓰게 될 거예요.
근데 한 가지 여기서 좀 재밌는 사실은 이게 그 일 금융권만 현재로는 시행이 되고요. 어, 상호금융권이나 이런 이 금융권에서는 아직 시행일이 날짜가 정해지거나 어, 그, 그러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대출 신청 금액은 크진 않는데, 어, 대출 합계액 일억 원이 넘어갈 것 같다. 십일월 삼십이일 이후로 대출 신청을 했는데, 그런 경우에는 굳이 일 금융권을 선호하시는 게 아니라, 어, 아직 규제가 없는 뭐 상호금융권에서 신용대출을 신청하거나 이런 방식으로 선택, 생-, 그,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은 부부가 나눠서 일억 원 이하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리고 이 신용대출의 규제가 있으면, 공식적으로 있으면 아무래도 은행권에서는, 어, 대출 나갈 수 있는 걸 다소 보수적으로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꼭 이 디에스알 규제가 있으면 이 해당되시는 분 말고도 대부분은 한도가 어느 정도는 좀 줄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이 비공식적으로 보면 한도가 아무래도 규제가 있으면 같이 줄더라고요. 그리고 내년에 이십일 년도 하반기부터는 최고금리가 이십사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로 인하된다고 하잖아요. 그러면 아마 그때도 이제 신용대출 받을 수 있는 이금융권이나 이런 신용대출 받을 수 있는 그런 그 대부분 고객들이 좀 주수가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뭐 앞으로 이제 어려운 시기 같이 한번 잘 헤쳐 나가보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